부활복자 1과 시작. 1과 부활, 부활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 아멘, 아멘, 아멘. 1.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17장 30절 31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천국, 세상, 지옥, 전능자께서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성경에 예언된 부활의 표적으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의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성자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미리 말씀해 주셨다. 그리고 성경의 예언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성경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러므로 우리는 느낌과 감정이 아닌 성경의 예언대로 다 이루신 부활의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아멘, 아멘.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40절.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으리라. 아멘, 아멘, 아멘. 1. 성경의 예언. 1. 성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실 것이 예언되어 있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사야 9장 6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아멘, 아멘. 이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 세상 죄를 위해 고난을 당하고 죽을 것이 예언되어 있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사야 53장 5절 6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아멘, 아멘. 3. 죽었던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었다. 아멘, 아멘, 아멘. 시편 16편 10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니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이사야 25장 8절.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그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이 예수님의 주장. 예수 그리스도는 BC 4년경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역사 속에 실존했던 인물이다. 예수님은 자신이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것을 부활을 통해 증명하시겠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성경대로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의미한다. 마태복음 16장 16절. 그러므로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며 완전한 사람이다. 아멘, 아멘, 아멘. 1. 나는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4장 25절 26절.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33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을 인하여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참람함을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4장 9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8장 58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아멘, 아멘. 이 나는 온 세상 죄를 위하여 죽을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3. 나는 부활할 것이다. 마태복음 아멘, 아멘, 아멘. 마태복음 16장 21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아멘, 아멘, 아멘. 3. 성취. 예수님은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아멘, 아멘. 1. 예수님은 성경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2. 예수님은 성경대로 부활하셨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9절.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다른 제자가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이 주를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아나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굽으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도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개켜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아멘, 아멘, 아멘. 누가복음 24장 44절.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1장 3절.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3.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활하신 후에야 예수님을 믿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이나 예수님을 따르며 가르침을 받고 능력도 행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야 예수님을 믿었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2장 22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20장 26절에서 28절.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아멘, 아멘. 4. 예수님의 제자들이 증거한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1장 21절 22절. 이러함으로 요한의 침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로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2장 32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3장 14절 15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4장 33절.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얻어. 아멘, 아멘, 아멘. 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고난을 당했고 순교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4장 1절에서 3절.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백성을 가르침과 예수를 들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도 전함을 싫어하여 저희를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문 고로 이틀날까지 가두었으나. 아멘, 아멘, 아멘. 만약 이들이 부활을 목격하지 않았다면 생명의 위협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 목숨 걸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없었을 것이며 또한 예수님의 제자였던 야고보 또한 순교자가 될 수 없었을 것이다. 더욱 분명한 것은 예수님의 대적자였던 사울 바울이 그의 일생을 바쳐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12장 1절 2절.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9장 20절 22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 부르는 사람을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니라. 아멘, 아멘, 아멘.
6. 성경의 예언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아멘, 아멘, 아멘. 부활의 표적을 통하여 예수님이 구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신 것이 증명되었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20장 27절 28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1장 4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제임스 보이스의 부활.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은 기독교 시대의 최초의 순간들로부터 찾아볼 수 있다. 그리스도를 따르던 남자들과 여자들은 그를 믿었으나 그가 붙잡혀 십자가에서 처형되자 그 믿음을 모두 땅에 묻어버리고 말았다. 그러나 사흘 안에 즉 부활이 있은 후 그들의 믿음은 다시 싹을 틔우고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부활하신 구세주의 복음을 세상에 전파하러 나섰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가 자신이 누구라고 주장하셨던 바로 그 존재이심과 또 그가 이 땅에 오시어 성취하고자 하셨던 바로 그것을 이루셨음을 증거하였다. 복음 전도자 토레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리켜 기독교가 증거하는 것들을 굳게 지켜주는 견고한 요새요 불신자들을 참패시키는 것이라고 하였다. 부활은 하나의 역사적 토대로서 기독교의 다른 모든 교리들이 이것을 기초로 하여 세워지며 이것 앞에서 모든 의심은 비틀거리게 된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믿었던 대로 그리고 성경이 주장하는 대로 나사렛의 예수께서 실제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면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난공불락의 토대 위에 서 있는 것이라 할 수 있다. 그래서 그것이 서 있으면 다른 교리들도 서 있고 반대로 부활의 교리가 넘어지면 다른 진리로 넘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서 18절 말씀을 기록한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제임스 보이스 지상웅역 평신도를 위한 조직신학 크리스찬 다이제스트 1990년 페이지 454에서 456. 시작. 예수님 부활하시다. 예수님 부활하시다. 예수님 부활하시다. 할렐루야. 아멘.
세수하고.